자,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해달라. 이게 핵심은 부채꼴이 원의 몇 분의 몇이냐를 아는 게 중요해요. 그렇죠? 그래서 여기는 원 넓이가 나와 있으니까 부채꼴 넓이는 원 넓이의 몇 분의 몇? 360도분의 x도. 이게 몇 분의 몇이죠? 그죠? 그래서 15파이는 원 넓이가 6의 제곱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도분의 x도 이렇게. 그러면 36파이분의 15파이 32분의 5. 그쵸? 12분의 5를 얘기하는 거예요. 원의 12분의 5다. 그럼 호의 길이는 원 둘레에다가 360도분의 x도. 그러면 2파이 r 곱하기 12분의 5죠. 5파이. 그죠? 네. 12분의 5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네. 마찬가지로 요것도 부채꼴 넓이 18파이는 원 넓이 이렇게 있었을 거고, 요게 x도 9제곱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도분의 x도. 81파이분의 18파이는 9분의 2. 9분의 2예요. 그죠? 9분의 2를 뜻합니다. 그럼 호의 길이는 원둘레 360도분의 x도 2파이 곱하기 r 곱하기 9분의 2. 그러면 4파이 이렇게 된답니다. 그죠?